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TYP 2명에서 신키트인 쉐일라 키트를 끼고 두오 모드를 아예 학살시키려고 합니다. 쉐일라 키트란 지금 현재 한정판 키트고 1499 로벅으로 판매하는 엄청 사기고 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은 키두쿠님하고 같이 두오 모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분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현재 TYP시고 시즌 5때 랭커 남의 21등까지 갔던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께서 유튜버도 있으니까 한 번씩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laughs> 현재 요번 판에 쉐일라가 5명이 있거든요. 저희까지 포함하면 7명이죠. 근데 저희는 절대 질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자, 침대를 깨고 키두쿠가 PVP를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우리 킬을 많이 해야 돼. 일단은 쉐일라를 키기 위해서. 나이스. 쉐일라 키트 능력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알이 있거든요. 옆에 알이 150개가 되면 해마가 부활이 됩니다. 아주 진짜 개사기 키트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그니까 저희가 엄청난 성장을 해야 되거든요. 죽어라! 와, 제발. 저희는 미드 가서 파밍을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조합이 어마무시하거든요. 적군도 쉐일라가 있기 때문에 미드 파밍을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미 뺏겼는데 망했다. 애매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레드도 같이 다닌다. 지금 현재 제가 해마가 안 나왔기 때문에 킬이 아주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전략은 미드에서 계속 ML 먹으면서 성장을 할 생각입니다. 저 친구 잡아야 돼. 저거 쟤 그거라서. 야, 엠펄 써야겠다 이거. 나중을 위해서 잡아야겠다. 뭐야 얘. 제발 제발. 야, 내가 죽겠다. 야, 이러다 내가 죽겠다. 해마가 안 나왔어. 와. 저 친구 잡아봅시다. 저 친구도 해마라서 빨리 성장을 하기 위해 잡아야 되거든요. 아, 내 거 먹네. 블루 친구 잡아봅시다. 블루 잡아야 돼. 우리 해마라서 질 수 없거든? 아, 잠만. 위험한데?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죽었고. 나이스. 야, 잠만. 피 없어. 아, 제발.
아, 이게 해마가 저희 팀도 이게 힐이 돼서 엄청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조심해. 죽여봅시다. 제발. 아, 조금만 제발. 아, 진짜로 유지 개역겹네. 전 다검이라서 웬만한 거는 PVP 안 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 엔더펄 괜히 낭비했다. 이거는 저의 판단이 안 좋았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제가 막타 먹었고 저는 해마가 소환이 됐거든요. 잡아봅시다. 웬만한 거는 PVP 절대 안 져요. 질 수가 없어. 오케이, 나이스. 야, 해마도 진짜로 개사기인데? 블루가 침대가 살아있네요. 화살 조심, 화살 조심. 야, 밑에 두 명. 뭐야, 어디 갔어? 저기 침대, 파랑 침대 저기. 엠펄고? 엠펄 가고 잡아줍시다. 일단 잡자. 오케이, 나이스. 잡고 침대를 깨야 되는데 돌방이네. 내가 침대 피 없으면 빼, 피 없으면 빼. 저희 해마 두 명이라서 가능하면 웬만한 건 안 죽어요. 오, 침대 깰 수 있네. 야, 죽어라. 야, 진짜로 해마 사기네. 서로서로 힐이 되니까 미쳤어 이거. 오케이, nice GG. 뭐야, 올 수 있나? 잠만. 그냥 싸우자. 어차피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제발 1kill만. 아, 제발 안돼. 오케이, 나이스. 이게 좋아요. 저희 팀한테는 좋은 거예요. 나이스. 키드쿠 뭐야? 키드쿠 혼자서 다 하는데? 활 조심. 야, 쉐일라 힐 너무 좋고. 잡아줍시다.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오케이, 나이스. 이거지. 저기 가서 쉐일라 팀부터 아예 없애버리죠. 쟤네도 쉐일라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아, 피 없으면 빼, 피 없으면 빼. 저는 쉐일라 팀을 그냥 부시 볼게요. 부실 수 있나? 침대만 부수면 돼. 아, 까비. 미드를 먹어줍시다. 에메가 좀 많이 쌓였을 거거든요. 오, 아니네. 한 개씩 쌓였네. 누가 먹은 거 같습니다. 보라가 먹었네. 아, 잠깐만, 여기. 야, 석궁이다, 석궁. 아, 진짜 석궁. 야, 나 죽어. 잠깐만. 블록 컨트롤.
아, 잡을 수 있어. 잡으면 돼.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아, 배드워즈에서는 되게 철복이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할 때 꼭 철복을 하세요. 보라가 위험하니까 저는 보라 기지에서 침대를 부숴주고 아예 이제 죽여버리죠. 오, 뭐야, 죽었네. 아까 석궁 한 명이 있었기 때문에 석궁인 친구를 잡아야 되거든요. 쟤는 핑크도 뭔가 잡아봅시다. 아, 핵이다, 핵. 핑크 핵, 핑크 핵이다. 아, 핑크 핵이야, 핑크 핵. 근데 저희는 해마기 때문에 안 져요. 절대 질 수가 없다고. 핑크가 핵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침대만 부수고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쟤네 약간 보니까 컨트롤이 딱히 잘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침대를 깨고 그냥 뺄게요. 저는 침대 깨고 뺍시다. 한 명이 가죽갑이 있기 때문에 빨리 가죽갑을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핵쟁이네. 야, 우리 한번 들어가 볼래? 한번 가보실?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아, 나이스 키도크. 아, 역시 잘해. 마지막 팀 그린이 남았네요. 그린을 잡아봅시다. 나이스 해마. 야, 해마 진짜 너무 사기다. 가봅시다. 그린팀 마지막 잡죠. 자, 침대 부수고 침대를 깨고 끝내봅시다. 오, 라니네. 라니 키트가 최근에 버프를 받았거든요. 와, 진짜로 너무 좋다, 해마. 오늘은 한번 TYP 두 명에서 쉐일라를 써봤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와, 쉐일라는 진짜 아주 끝내주네요. 쉐일라는 분명히 요번 업데이트에 100% 너프가 먹을 거란 말이죠. 미리 구매하셔서 꿀 빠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제 키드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